양평 티피씨 산 위로 한참 올라왔어요. 겨울에는 좀 추울 것 같아요. 셀프 체크인. 남자. Solar 코스 일 번 파포 삼백이십 미터. 정면 왼쪽에 검은 바위 쪽으로 치시면 됩니다. 검은 바위까지 한 이백칠십 미터 정도 됩니다. Solar 이 번 파파이브 사백오십 미터. 중앙보다 약간 좌측 보시면 됩니다. 오늘 그린 빠르기는 스크린 골프로 하면 약간 빠름, 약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Solar 삼 번 파쓰리 백삼십 미터인데 좌우에 벙커가 있고 핀 뒤에도 벙커가 있어요. 뒤에, 핀 뒤에 여유가 없어요. 그러니까 조금 짧게 치, 중앙으로 잘 치셔야 됩니다. Solar 사 번을 파포 삼백오십 미터 정면에 산 위에 송전탑 방향으로 치시면 됩니다. 우측에 소나무 넘기는 데는 백구십 미터고 좌우 오비입니다. 사 번 홀은 생각보다 한 클럽 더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 번 홀 파펀 삼백십 미터. 거리는 짧은데 왼쪽은 오비, 오른쪽은 실개천 해저드가 있어요. 매우 조심해야 되는 슬라이스 홀이에요. 지금 그 카트 방향을 보고 치시면 되는데 너무 길게 치면 이백이십, 삼십 치면 도로로 넘어가 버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Solar 육 번 파포 삼백, 맞바람이 불어요. 어, 이백 미터 이상 치면 저 해저드에 빠져요. 이백 미터 치고 건너가야 돼요. 욕심 부리지 말고 치셔야 됩니다. 홀에서는, 육 번 홀에서는 내리막에 세컨이 걸렸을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해저드가 있어요. 심적인 압박이 좀 있어요. 칠 번 홀 파쓰리 백삼십오 미터인데 그린이 넓어서 욕심내지 말고 중앙에 치시면 될 것 같아요.
SOLAR 팔 번 파포 삼백이십 미터 일직선 코스이고요. 그린 정면 보시고 치시면 됩니다. SOLAR 구 번 파파이브 사백칠십 미터인데 정면에 언덕 아래 벙커 넘기면 됩니다. 왼쪽 벙커로 넘기면 그쪽으로 가면 백팔십 미터 정도밖에 안 돼서 바로 오비입니다. 이 벙커와 언덕 사이를 넘기면 가장 베스트고, 파이팅! 마지막 홀은 어차피 드라이브를 제가 한 이백사십 쳐도 세컨에 잘라가야 되기 때문에 해저드가 있어서 정확하게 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LUNAR 코스 일 번 파포 삼백 미터 내리막 봐서 삼백 미터. LUNAR 코스는 코스가 솔라보다는 어렵지만 그린이 좀 편안하답니다. 그린 왼쪽 끝 보고 치시면 됩니다. LUNAR 이 번 코스 삼백이십 미터 파포 벙커 좌측에 카트가 보여요. 그쪽으로 치시면 됩니다. LUNAR 삼 번 파포 이백칠십 미터 거리는 짧은데 슬라이스 홀이에요. 두 번째 벙커 방향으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. 앞에 벙커는 백칠십 미터입니다. 넘기는데. LUNAR 사 번 홀 파쓰리 백십. 욕심내지 마시고 벙커 넘기시려고 하지 마시고 벙커보다 우측으로 안전하게 치세요. LUNAR 오 번 파파이브 사백오십 미터 정면에 그 나무 한 그루 서 있는 현재 카트 있는 곳을 보고 치시면 됩니다. 드라이버 한 이백삼십, 사십 쳐도 앞에 해저드가 있어갖고 백오십으로도 잘라 들어가야 돼요. 무리하지 말고 정확하게 치는 게 중요해요. LUNAR 코스 육 번의 시그니처 홀입니다. 전망이 좋아요, 여기는. LUNAR 육 번 홀 파포 삼백십 미터 정면에 라이트 보고 치시면 됩니다. 페어웨이가 좁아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쫄지 말고 과감하게 치시면 됩니다. 공이 왼쪽으로 가도 이쪽으로 벙커가 잡아주니까 마음 놓고 치셔도 됩니다.
LUNAR 칠 번 홀 파삼 백사십 미터인데 한 백사십오 정도 치야 돼요. 앞에 벙커들이 많아요. 짧으면 무조건 벙커고 그린 뒤에는 벙커가 없어요. 백오십 친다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. LUNAR 팔 번 파파이브 사백오십 미터 파파이브 좌 dogleg 핸디캡 일 번 정면에 한가운데 라이트를 보시고 치시면 됩니다. 쫄지 마시고. 핸디캡 일 번답게 벙커에 해저드 페어웨이는 엄청 좁아요. 다행히 제 끝은 벙커 왼쪽에 떨어져서 한 백삼십 정도 치면은 페어웨이에 들어갈 것 같아요. 핸디캡 일 번, 일 번 답네요. LUNAR 팔 번, LUNAR 마지막 홀 구 번 파포 삼백이십 미터 정면에 라이트 보고 치시면 됩니다. LUNAR 팔 번 핸디캡 일 번 진짜 어렵네요. 다행히 파는 했는데, 음, 많이 어려워요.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